요즘 집값이 반등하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매물은 왜 늘어나고 있을까? 그 부분이 좀 잘 맞지 않은데요. 집주인들이 매물을 걷어들일 것 같은데 집값이 반등할 것 같은 지금 매물을 왜 더 내놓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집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 상황에서 집을 내놓을까요? 아니면 가지고 있을까요? 대부분 가지고 있는다를 선택을 할 겁니다. 그런데 왜 지금 매물은 늘어나고 있을까? 이게 조금 맞지가 않잖아요. 집값이 반등할 것 같은데 매물을 왜 시장에 더 내놓지? 나라면 안 내놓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속속들이 시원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화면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시죠. 네이버에 서울 아파트 거래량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랜드 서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부동산 거래 정보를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거래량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뜨고 있죠. 서울 아파트의 거래량이 지금 올해 1월부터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는 1000건이 안 됐어요. 작년까지는 600건, 700건 이랬는데 올해 1월부터는 1400건, 조금 많아졌죠. 그 다음에는 2400건, 2900건 이렇게 쭉쭉 늘어서 6월 달에는 3800건까지 올라왔습니다. 거래량이 좀 늘어났다는 말은 급매물이 좀 소화가 됐다는 뜻이죠. 이렇게 거래가 살아나고 있고 집이 팔리고 있으면은 우리가 보통은 집을 가지고 있으려고 하죠. 안 팔려고 합니다. 살려고 하면 안 팔려고 하고 안 살려고 하면은 팔려고 하고, 그게 사람들의 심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집들이 팔려가니까 매물이 줄어야 되죠. 그리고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매물을 거둬들여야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매물을 보시려면은 네이버에 아실이라고 치시면은 매물량을 볼 수 있는 이제 사이트가 있습니다. 매물 증감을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궁금한 건 매매잖아요. 매매를 한번 누르고 볼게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분위기가 바뀌기 전인 6달 전 이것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조금 키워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매물 증감 2위가 서울입니다. 24.9%, 대략 25%가량 매물이 늘었죠. 5만 4천 건에서 6만 7천 건으로 매물이 그동안 계속 증가를 했습니다. 뭐 6달 전 아니고 3달 전 이렇게 보게 되면은 6.4% 증가를 했죠.
그리고 두 달 전을 한번 볼까요? 두 달 전에도 매물 증가량 2위는 서울이었습니다. 4.9% 증가를 했죠. 지금 보게 되니까 6달 전에 분위기가 조금 식었을 때보다 지금은 뜨거워졌는데 지금 여기 보시는 대로 매물은 24.9% 증가를 했죠. 한 13,000건 정도 증가를 한 겁니다. 왜 그렇지? 좀 뭐가 좀 <laughs> 이상하잖아요. 이게 아니 집값이 반등하는 것 같으면은 매물을 좀 걷어들이고 좀 팔렸으니까 매물 숫자도 좀 줄어들고 이래야 되는데 왜 자꾸 집을 내놓는 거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집을 사고 팔고 하는 주체가 대부분이 투자자입니다. 실거주자는 지금 집값이 떨어졌다고 해서 당장 내놓지 않아요. 기분은 안 좋겠죠. 그런데 투자자들은 집값이 올라간다 싶으면 집을 사고요. 집값이 내려간다 싶으면 집을 내놓습니다. 그럼 지금 매물 증가가 되고 있는 저 매물들은 대부분 투자자 매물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투자자들은 지금 시장을 약간 반등했을 때 조금 털고 나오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실거주자가 우리 집값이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 빠졌어요. 깜짝 놀라서 살고 있는데 집을 내놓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투자자는 왜 이런 모습을 보일까? 우리가 한번 또 깊게 봐야 되는데, 지금 흔히 얘기해서 집값이 떨어지다가 이렇게 반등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급매물이 팔리고 있는 거예요. 급매물이 팔리다 보니까 집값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일 수는 있지만, 여기 평균 가격대가 있잖아요. 이 평균 가격대가 올라간 게 아니고요. 여기 아래에 있었던 급매물들이 팔린 겁니다. 이게 팔렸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지 않아요. 여기 있는 평균 매물들이 팔려야 평균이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평균 가격의 매물들은 팔리지 않고 있고 여기 있는 급매물들이 이렇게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소비자들이, 구매하려는 사람들이 이런 급매물은 사요. 근데 여기 위에 있는 평균 가격의 매물들은 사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요게 팔리면은 그 다음엔 사람들이 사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면은 6월 달까지는 3,800건이었어요, 거래가. 근데 7월 달에는 2,800건으로 거래가 한 30%가량 확 줄어듭니다. 왜? 내가 살만한 싼 집이 다 팔려버렸기 때문에 내가 지금 나와 있는 정상적이라고 부르긴 좀 그렇죠. 평균적인 호가를 주고 사기에는 좀 그렇다. 그건 안 산다. 급매 같은 경우에는 사겠다. 근데 지금 평균적으로 좀 형성된 그 가격대에는 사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구매하려는 사람들이 평균 가격은 사지 않는구나. 급매만 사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지금 거래가 앞으로 하반기에 계속 줄어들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매도자들도 쉽게 가격을 내리지 않을 거고 매수자들도 쉽게 위의 가격을 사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거래 절벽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거래 절벽이 일어났을 때 누가 이기는지 잘 봐야 돼요. 매도자들이 못 버티고 호가를 내리게 되면은 평균 가격이 내려오는 거고요. 매수자들이 좀 조급한 마음에 위에 있는 호가를 사버리면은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우리가 뭐 이걸 예측하는 건 불가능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을 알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돼 나가는지를 좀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면은 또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를 잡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부동산이 흘러가는 그런 방향 그리고 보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같이 계속 부동산 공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도서가 지금 오늘부터 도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따뜻한 리뷰를 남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서 구입이 고민되시는 분들은 리뷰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 리뷰들을 한번 쭉 읽어보시고 도움이 된다 싶으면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